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치주과의 신승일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어, 그냥 우리가 흔히 풍치라고 얘기하는 잇몸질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쉽게 이야, 알아듣기 쉽게 그렇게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게 이제 우리가 보는 그 입 안의 모습이 이제 왼쪽에 있는 사진이고, 여기가 이제 치아를 반 잘라서 주변의 조직이랑 같이 본 건데요. 여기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는 요 네 가지 조직이 우리가 치주라고 하는 잇몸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조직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꼭 잇몸, 살이 아니더라도 이것이 잇몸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잇몸이라는 부분 바깥에 치은이라는 요 빨간색 부분이고요. 그 안에 있는 뼈, 그다음에 뼈랑 치아랑 잡아주는 치주인대라는 끈이 있고요. 이 치아 안쪽에 뿌리 쪽에는 백악질이라는 이 섬유들이 와서 박힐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동시에 이제 염증이 시작이 되면 안으로 내려가면서 조직들이 다 무너져 내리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치주질환, 풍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대 구강질환은 우리가 흔히 이제 치아 우식증이니까, 그다음에 치주질환, 부정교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다빈도 질병 순위 현황을 딱 봤을 때 외래, 외래 환자들만 봤을 때요. 이게, 이게 이천십칠 년 그, 그 심평원 자료에서 제가 캡처를 한 건데 이 위입니다. 그 다빈도 질병 이 위고요. 문제는 액수를 봤을 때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감기보다. 그러니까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환자 수도 굉장히 많은 아주 흔한 구강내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주위 조직에 있는 그 네 가지 조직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를 우리가 치주 질환으로 얘기를 하고요. 흔히 한의학에서 풍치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풍치는 아마 시리고 흔들리기 때문에 풍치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꼭 이게 옳은 표현은 아니지만 그냥 환자분들한테 우리가 알기 쉽게 설명할 때는 풍치예요 라고 얘기를 하, 하죠. 하지만 정식적인 용어는 치주질환, 요 안에는 치은염, 치주염 이 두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 이후에 치아 상실의 주된 원인이 결국은 어, 이 치주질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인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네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가장 큰 원인들은 어, 우리가 이제 국소적인 원인은 이제 세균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 생기는 거고, 전신적인 거는 나의 전신적인 컨디션이에요. 그러니까 영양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전신 질환이라든지 이런 게 문제가 되고, 또 유전적인 요인도 어느 정도 기여를 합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원인인데 흡연, 스트레스가 이거 뭐 항상 모든 질환에 따라다니는 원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네 가지의 원인들을 갖고 있고요. 이게 이제 치태, 가장 우리가 어, 큰 원인이라 생각하는 거, 이게 국소적인 원인 인자이기도 하고 세균 덩어리입니다. 입안에 있는 모든 단단한 조직 내지는 어떠한 조직에도 이런 세균들이 붙을 수가 있고요. 이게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덩어리들이 있고, 제가 사진을 넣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누군가의 입에서 저희가 이쑤시개를 한번 긁어서 위상천미경에다 집어넣으면요, 세균들이 우글하면서 뛰어나갈 겁니다. 네, 그 정도로 입안에 엄청나게 많은 세균들이 있고, 걔네들이 이런 치면에 붙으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게 칫솔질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착색제를 이렇게 발라보면요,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로 이랑 이 사이, 그다음에 잇몸이랑 이가 만나는 부분들, 이런 부분에서 어, 이 염색이 되어 있다라는 거는 치태가 남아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칫솔질을 하긴 했지만 거품이 깨끗한데 아주 정확하게 잘 올바르게 하지는 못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치석입니다. 아까 말 보였던 그 치태들이 표면들이 이제 침이나 여러 가지 구강 내에 있는 여러 광물질들이랑 섞이면서 단단하게 굳어버리는 게 치석이고요. 이 치석 자체가 결국은 세균들이 딱딱해진 거고요. 치석 자체는 그 자체로는 병을 일으키진 않아요. 근데 이 표면이 굉장히 거칠기 때문에 이 거친 표면에 세균들이 달라, 계속 더 많이 달라붙으면서 염증을 계속 일으키고 또 이 치석들이 점점 점점 자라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증상, 증상이랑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볼 건데요. 어, 치은염이나 초기 치주염 같은 데는 증상이 이렇게 심하잖아요. 그냥 칫솔질하는데 피가 나는데 며칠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잇몸이 부풀거나 붉게 변하는데 이것도 또 며칠 지나면 그냥 가라앉아요. 또 이렇게 만졌을 때 좀 불편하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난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가 이제 초기의 증상이고요. 이 초기 증상에는 사실 이게 며칠 불편하다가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처럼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근데 그게 결국 쌓이고 쌓여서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초기 상태인데 약간 색깔이 붉게 보이고 건드리면 피가 좀 나는 정도, 이 정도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냥 스케일링 정도만 진행을 해도 금방 증상은 호전이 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좀 진행이 되면 이제 이가 흔들리게 됩니다. 아까 그런 증상들이 여러 번 반복이 되는데 병원에 잘 가지 않거나 에이 그냥 뭐 며칠 지나니까 괜찮아져서 뭐 괜찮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누적이 되면서 증상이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이가 흔들리거나 잇몸이 계속 들뜬 느낌, 그다음에 부었다 가라앉았다가 반복되던 게 그냥 부어있는 상태로 고름이 계속 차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심해지면 결국 잡아주고 있는 뼈가 점점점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치아들이 자기 위치를 자꾸 바꿉니다. 그래서 이 사이가 벌어지고 다른 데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예, 이게 이제 진행된 상태이고요. 네, 이 정도 되면은 누가 봐도 아유 이상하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이렇게 지저분하게 조직들도 너덜너덜하고요. 빨갛고요. 건드리면 피도 나고 치석도 많고. 이 정도 되면 잇몸 치료를 우리가 진행을 한다고 해도 쓸 수 없는 이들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늦은 거죠. 이 정도 되면. 이렇게 이들이 위치를 비껴나기도 해요. 자기 위치에서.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바깥으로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특징은 거의 별로 아프지 않고 잘 몰라요. 그리고 내가 아프고 불편하다라고 느끼고 아 병원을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이미 늦은 상태입니다. 이미 늦은 상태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팠다 안 아팠다 아팠다 안 아팠다 계속 반복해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뭐 몇 년에 한 번, 뭐 일 년에 한 번, 몇 달에 한 번 그러다가 쭉 그러면은 그 이는 대부분은 쓸 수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겉에서 볼 때는 건강해 보여도요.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돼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밑에 뼈가 많이 녹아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아주 단단하고 건강한 탄탄한 조직이었다가 조금씩 조금씩 밑으로 깊어져요. 이게 주머니가 점점점 깊어집니다. 여기 뼈도 녹고 있고요. 그래서 중등도 정도 되면 한 삼분의 일 정도의 뼈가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잇몸이 붉게 부풀어 오릅니다. 이 정도 되면 절반 이상이 넘어가면 이제 상당히 진행된 치주염이고요. 이 정도 되면 잇몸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한다고 해도 결국은 이 조직들이 다 살아나는 게 아니고요. 잘라져서 없어져 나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 왜 그 바깥에서 수술하고 나서나 잇몸 치료하고 난 다음에 외형 바깥에서 보면은 굉장히 비심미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스케일링, 그다음에 마취를 하고 조금 더 깊게 그 병든 조직들을 긁어내는 잇몸 치료, 또 그 다음 단계로는 아예 잇몸을 젖혀서 안에 있는 조직들을 더 다 긁어내고 뼈를 다 정리를 해서 하는 수술, 또는 그런 수술을 하면서 필요한 조직들을 다시 살려주기 위해서 골이식을 하거나 이런 정도의 수술식들을 필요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쓸 수 없는 것들은 이를 빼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주치료의 치료, 그 치주질환의 치료라는 것 중에 보통 개인병원에서 이를 빼자고 했는데 대학병원 가면 살릴 수 있을지도 몰라서 왔어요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발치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치료 방법 중에 하나고요. 쓸 수 없는 이들을 계속 갖고 사는 것보다는 빨리 제거를 하고 좀 더 편하게 쉽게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치료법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사실 예방인데요. 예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닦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포커스를 맞춘 거는 어떻게 치료를 하고 질환, 병이 어떠냐 보다는요, 이를 얼마나 잘 닦고 관리를 해야 되느냐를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칫솔질 방법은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칫솔모의 끝이요, 잇몸이랑 이랑 요 사이에 닿아야 됩니다. 아까 처음에 제 초 앞에 그 플라그 사진 보여드릴 때 빨간색으로 염색이 됐던 부위들이 이 부위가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중점적으로 닦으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요 부위를 중점적으로 열심히 닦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으로 세게 닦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세게 크게 움직인다고 이가 잘 닦이는 거는 아니거든요. 치아 한 두세 개 정도에서 아주 미세한 움직임으로 그 이랑 이 사이와 잇몸과 이 사이에 있는 그런 지저분한 것들을 제거하는 것이 칫솔질이지, 그냥 크게 움직이는 거는 그냥 큰 덩어리만 제거할 뿐입니다. 결국 미세하게 있는 것들은 전혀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옆으로 너무 세게 닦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요 솔 끝이 잇몸이랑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입천장 쪽의 면이나 혀 있는 쪽의 면에서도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가 칫솔질 하다 보면 치약을 많이 묻히고 바깥쪽 막 닦고 나면 안쪽에 닦는 거 잃어버려요. 잊어버려요. 닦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먼저 순서를 바-, 항상 칫솔질 순서를 좀 정해놓는 게 좋은데, 제일 닦기 어려운 부분부터 닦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 위에 입천장부터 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래쪽에 그 혀 있는 쪽에서부터 시작한다든지 해서 방향을 정해놓고 돌아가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십니다.
요새 이제 전동 칫솔들도 많이 쓰시잖아요. 어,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전동 칫솔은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주로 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고요. 어, 일반 칫솔만큼 충분히 좋은 효과가 나는데 얘는 닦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손목을 움직여서 닦는 거는 아니고요. 아까 말, 아까 그 그림에서 본 것처럼 이, 이랑 잇몸 사이 또 이랑 이 사이에 가만히 대고선 한 십 초 정도 가만히 그냥 있는 겁니다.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움직이면 다, 전혀 오히려 더 닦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그림들은 여러 가지 구강위생용품인데요. 어, 뭐 칫솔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이랑 이 사이를 닦거나 아니면은 맨 뒤에 치아 맨 뒤에 있는 면들을 닦을 때 쓰는 솔이고요. 요거는 치간 칫솔, 요새 많이들 쓰시죠. 그다음에 얘도 치실, 이 두 가지는 치실이고요. 이런 것들을 어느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면서 어, 그 주, 그 이와, 이와 잇몸 사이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을 계속 제거를 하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칫솔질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치간 칫솔이나 치실 같은 보조기구들을 꼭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정기적으로 구강 검진을 하셔야 됩니다. 이 구강 청결 정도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내원하시고요. 그다음에 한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씩은 전체를 볼 수 있는 방사선 사진을 촬영을 해서 치조골의 변화라든지 이런 거를 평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치주지, 오늘 제가 그 드리고 싶은 것 중에 중요한 얘기들은 예, 이 닦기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하고요. 그다음에 정기적인 검진을 꼭 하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게 삼이사, 삼월 이십사일이 잇몸의 날인데 혹시 아시나요? 이게 올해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됐거든요. <laughs> 모르시죠? <laughs> 모르시나요? 어, 이게 치주학회에서 저희가 준비한 행사, 올해가 십 년째 행사고요. 삼월 이십사일 진행을 했고, 어, 이게 국가 지정 기-, 그 날짜, 이 그 기념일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는 삼 개월에 한 번씩 잇몸을 사랑하자 해서 삼월 이십사일 저희가 정했고, 삼월 이십사일마다 서울시하고 계속 저희가 사업을 같이 해서요. 어, 여러 가지 복지관이라든지 아니면 지역사회를 위해서 강의라든지 아니면 스케일링, 무료 스케일링 행사 이런 것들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자꾸 홍보를 하는 이유는 그냥 놓치기 쉬워서 지나가는 일도 가다 가다 보면 나중에 결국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비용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개인적인 비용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건보 재정에서 봤을 때 아까 그 많은 비용들을 투자하면서까지 우리가 질환을 갖고 살아야 되냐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일 년에 세 번 또는 네 번 정도씩은 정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시면서 구강위생 관리를 좀 쭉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